안녕하세요 여러분, 캡틴 미어캣입니다. 오늘은 아크 인베스트에서 새로운 이티에프를 내놓는다고 합니다. 총 일곱 개인 이티에프에 하나 더 추가돼서 총 여덟 개가 되는데요. 하나 더 추가되는 이티에프는 에이알케이엑스라고 ARK Space Exploration 이티에프입니다. 아크 인베스트에서는 우주산업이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로 인한 지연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 년에 꾸준히 성장했으며 우주기업에 대한 투자자의 관심은 계속 높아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우주산업은 미국이 압도적입니다. 캐시우드 누님께서는 에이알케이엑스에 총 네 가지, 네 가지의 중점적인 기업들을 넣을 생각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궤도항공우주이고, 두 번째는 하위 궤도항공우주, 세 번째 우주항공 기술, 네 번째 우주항공 수혜기업, 이 총 네 가지 기업들을 넣어서 이티에프를 구성한다고 합니다. 어, 우주항공 기술에는 인공지능과 로봇공학, 그리고 쓰리디 프린팅 등 우주항공 기술들을 포함시킨다고 합니다. 항공우주 수혜기업으로는 농업이 있고 인터넷, 지피에스, 어, 건설 및 이미징이 있다고 합니다. 우주항공 기술에는 가장 중점적인 근간이 되는 총 세 가지의 기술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빅데이터가 있고, 두 번째는 블록체인, 세 번째는 에이아이입니다. 최근 나사가 타 외계 행성 발견하는데 블록체인과 AI 기술을 활용해 큰 성과를 거뒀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블록체인 기업으로는 Hyperledger Fabric이 있고, 두 번째로는 Accenture PLC, 그리고 세 번째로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있습니다. 몇 년 전만 하더라도 미국 항공우주국, NASA, 보잉, 록히드 마틴이 우주산업 개발을 선도해왔다면 최근 우주산업 시장은 새로운 기업들이 등장하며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 양상입니다. 테슬라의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가 설립한 미국의 스페이스X, 아마존 씨이오인 제프 베조스가 만든 블루 오리진, 리처드 브랜슨 버진그룹 회장의 영국 우주탐사 기업 버진 갤럭틱, 민간 우주항공 기업의 대표적인 기업입니다. 블루 오리진은 이천 년도에 설립이 되었으며 스페이스X는 이천이 년도에 설립, 버진 갤럭틱은 이천사 년도에 설립되었습니다. 이 년 단위로 설립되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 작은 신생 민간 우주 기업들도 대거 탄생했었습니다. 영국의 스타트업 원웹, 아 원웹 다들 아시죠? 어, 이 원웹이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이제 시작이 되었을 때 삼월 달이죠. 이제 그때 이제 파산 보호 신청을 했었습니다. 파산 보호 신청을 <laughs> 하면서 어, 영국 정부가 이 이제 기업을 없애면 안 되니까 원웹의 지분 사십오 퍼센트를 인수를 했다고 합니다. 미국의 위성 개발 스타트업 어스나우. 이 어스나우는 지구 주위를 저궤도로 돌며 영상을 촬영해 실시간으로 지구 영상을 볼 수 있는 우주 imaging 사업을 하는 회사입니다. 어, 특이점은 손정의 회장과 빌 게이츠가 투자하는 회사로 유명합니다. 핀란드의 위성 스타트업 아이스아이입니다. 세계 각국의 스타트업 및 벤처기업이 우주 개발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주항공 산업이 점점 더 커지는 것 같아요. 우주항공 산업에 포함되는 기업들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몇몇 회사들은 이미 다른 ETF, 어, 다른 회사의 우주항공 이티에프에 포함되어 있는 회사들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기업이 있다면 투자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버진 갤럭틱입니다. 어, 이거는 뭐 다들 아시는 기업들이라 뭐 제가 뭐 많이 얘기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민간 우주여행 대표 기업 세 개 중에 하나인 버진 갤럭틱입니다. 이 버진 갤럭틱의 비즈니스 모델이 좀 신기한 게 전 세계에 백억 이상의 자산가들이 이백만 명 있다고 합니다. 그 이백만 명에게 장사를 한다는 거죠. 빨대를 꽂아가지고 돈 내놔 돈 내놔 돈 내놔 막 이렇게 장사를 한다는 건데, 현재까지 이미 구천 명이 넘는 사람이 여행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작년 이천이십 년도 십일월 달에 어, 테스트를 한다고 했었고, 그리고 올해부터 민간 우주여행 신청이 가능하며 사업을 진행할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민간 우주여행은 연간 사백 회를 왔다 갔다 한다고 합니다. 굉장히 많은 횟수인 것 같아요. 티커는 에스피씨이입니다. 한 주당 주가는 이십칠 점 오육 불이었고 어제 삼 점 삼팔 불 정도 올랐네요. 어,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쯤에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지금 좀 많이 내려왔네요. 버진 갤럭틱이 아직 매출이 영입니다. 그래서 지금 매출이 뭐 나오는 게 없다 보니까 주가의 변동성이 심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당장 들어가기보다는 좀 매출이 나오는 걸 보고 나서 들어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애초부터 난 아예 들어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주가가 많이 떨어졌을 때 그때 매수를 하셔가지고 장기 보유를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기업은 맥사 테크놀로지입니다. 맥사 테크놀로지는 통신, 지구 관측, 레이더 및 궤도상 서비스 위성, 위성 제품 및 관련 서비스 제조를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맥사 기업이 투자자들에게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미국 정부의 데이터를 해킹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투자자들이 보안 쪽 종목들을 매입을 많이 했다고 하는데요. 어, 이 말을 하는 이유는 맥사의 시큐어워치 제품은 하늘에서 보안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고해상도 위성 이미지에 백십 페타바이트 라이브러리, 그리고 일일 World Video Image Collection, 어, 저해상도 센티널 원과 센티널 투의 위성을 포함한 다양한 데이터 소스에 액세스하고 이를 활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어, 사진은 굉장히 고해상도로 출력이 된다라고 합니다. 어, 맥사의 이러한 기술력으로 전 세계 고객들은 고화질 매핑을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우주항공 분야의 기술력에도 포함이 되는 거죠. 자, 맥사 테크놀로지의 ticker는 엠에이엑스알입니다. 어, 한 주당 주가는 삼십팔 점 구이 불이고 어제 약 일 퍼센트 떨어졌네요. 주가를 보면 꾸준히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도 여기 보자. 여기가 한 팔 불쯤 되겠네요. 팔 불에, 팔 불에서 지금 삼십팔 점 구이 불이 된 거죠. 어우, 어마어마한데? 이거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확실히 많이 떨어졌을 때 사놓으면 장기적으로 보유해도 괜찮을 종목인 것 같아요. 다음 넘어가서 자, 세 번째 기업은 엄브렐라입니다. 엄브렐라는 fabless 반도체 설계 회사입니다. 저전력, 고화질 및 울트라 에이치디 비디오 압축, 이미지 처리 및 컴퓨터 비전 프로세서에 중점을 두고 있는데요. 어, 주력 모델로는 씨브이 파이브, 어, 이게 뭐냐면 팔 케이 비디오 또는 네 개의 포케이 비디오를 레코딩할 수 있는 인공지능 AI 비전 프로세서입니다. 어, 주로 어디에 쓰이냐면 지능형 자동차 카메라 시스템, 그리고 소비자용 카메라, 어, 드론이나 액션, 그리고 로봇 카메라의 개발을 가능하게 만든다고 하는데요. 이 회사가 이러한 반도체를 만드는데 뭐 자동차나 뭐 카메라, 뭐 드론, 뭐 다양한 산업들에 쓸 수 있겠지만 특히 우주항공에도 많이 쓰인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ticker는 에이엠비에이입니다. 한 주당 주가는 구십구 점 삼팔 불로 어제 일 점 육이 퍼센트 올랐네요. 어, 주가를 보면 오, 이것도 꾸준히 올라오고 있어요. 이천이십 년에 딱 두 배 정도 올랐네요. 두 배. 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성적인 것 같아요. 다음 넘어서 세 번째 나노 디멘션입니다. 나노 디멘션은 이미 제가 전에 영상을 제작해서 올린 적이 있습니다. 나노 디멘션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오른쪽 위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나노 디멘션은 쓰리디 프린터 기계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주력 제품은 드래곤플라이 엘디엠이 있고요. 이 엘디엠으로 만드는 게 이제 이런 제품들을 만드는 거죠. 쓰리디 프린팅 기술로 피씨비 인쇄회로 기판을 생산을 합니다. 어, 최근에 주가가 확 뛰었었어요. 최근에 주가가 확 뛴 이유가 이제 전기차 자율주행 및 기타 전기차 분야에서 홀로그램 그래픽 기술 적용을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서 이 나노 디멘션이 쓰리디 홀로그래피 펄스 레이저 가공장치 특허를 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스페이스X의 부품을 납품한 게 있었는데 이게 뭐냐면 알에프 안테나입니다. 어, 이거는 나노 디멘션의 제품은 아니고 이제 퀄컴 거입니다. 어, 찾아보니까 없더라고요. 뭐 아무튼 나노 디멘션의 알에프 안테나를 이제 스페이스X가 적용을 했었어요. 우주항공 산업에도 적용을 시킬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노 디멘션의 ticker는 엔엔디엠입니다. 한 주당 주가는 십일 점 사삼 불로 어, 어제 이십일 점 육 퍼센트 이렇게 많이 오른 이유는 특허 때문에 많이 올랐다. 어, 제가 분명히 예전에는 한 이쯤이었나? 이쯤 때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은데 확 올라버렸네요. <laughs> 어, 아 근데 잘 될 것 같았어요. 어. 근데 나노 디멘션이 좀 아쉬운 게 아직 대량 생산을 못한다는 게 좀 아쉬운 거지, 이 대량 생산 능력만 갖춰진다면 어, 매출 나는 거야 뭐 시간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넘어가서 자, 네 번째 기업 이리듐 커뮤니케이션스입니다. 이 회사는 휴대용 위성 전화기를 만드는 회사예요. 어, 최근에 나온 제품으로는 이리듐 엣지 솔라라고 어, 좀 대박인 게 오티에이 기술을 갖췄다고 합니다. 오티에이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몇 없어요. 일단은 그것만으로도 어, 플러스. 이 오티에이 기능을 갖춘 이제 이리듐 엣지 솔라가 안전하면서 유지보수가 필요 없고 태양열로 구동되는 원격 자산 추적 및 관리 장치입니다. 이걸로 오티에이 기능을 활용해서 관리를 할 수 있다. 간단하게 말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이리듐의 ticker는 IRDM입니다. 한 주당 주가는 사십삼 점 일육 불이며 어제 이 퍼센트가 떨어졌네요. 어우, 아, 이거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 엄청난 상승. 어마어마하게 상승했네. 와, 이것도 근데 상승을 많이 하겠는데 한 두 배 정도 상승을 했네요. 두 배. 음, 어, 잘 나가는 회사였구나. 이 영상 콘텐츠를 기획하면서 알게 된 회사인데 어, 이렇게 잘 나가는 회사인지 몰랐어요. 자, 다음 넘어가서 마지막인데 이 회사는 아직 상장이 되어 있는 회사는 아니에요. 상장이 되어 있는 회사는 아닌데 어, 일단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 이 회사의 이름은 상당히 길어요. bluShift Aerospace입니다.
아우 길어. 어우. 이거고요. 이 회사는 소형 위성 발사체를 개발하는 회사고요. 나사와 메인 테크놀로지의 보조금으로 하이브리드 로켓 엔진을 개발한 회사예요. 이 하이브리드 로켓 엔진이 이제 바이오 연료로 구동되는 단일 엔진 로켓입니다. 이 기술이 세계 최초로 상용 출시가 될 거라고 하는데요. 제가 찾아보니까 일월 십오일, 일월 십오일 날에 로켓 발사 예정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기술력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은 바이오 연료로 구동된다는 거, 친환경 정책이다 뭐다 해서 전 세계적으로 친환경 에너지를 쓰려고 하잖아요. 어, 그 과정에서 우주항공 분야는 전기 배터리를 쓰기가 애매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바이오 연료를 활용한 이제 하이브리드 로켓 엔진을 개발한다면 분명히 회사가 제품을 많이 판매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직 상장 기업은 아니지만 지켜보면서 상장이 됐을 때 투자를 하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렇게 아크 인베스트의 ARKX 우주항공 산업의 대표격인 세 회사, 우주항공 산업 기업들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버진 갤럭틱과 나노 디멘션, 그리고 여기에선 말씀드리진 않았지만 씨쓰리 점 에이아이라고 AI 분야의 기업이거든요. 이 씨쓰리 점 에이아이가 항공이나 방위 쪽으로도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세 기업들을 강력 추천드리고요. 제가 보여드렸던 종목들도 다 좋은 기업들이니까 어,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실 때 그 기업에 대해서 더 알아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어, 자세하게 말씀드리지 못했는데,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다른 유튜버 분들께서 올리신 영상들을 보시고 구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